최고 매출 나왔을 때 기분 좋았죠. 너무 기쁘고 아, 이 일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한 달 한 달 가면서 저희는 지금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개인 사업을 했었어요. 그 남편하고 같이 하는 물류업이었어요. 그, 그때 했던 일은. 근데 나름 개인 사업을 해봐서 그 하고 싶었던 일이 카페 쪽 일이어서 천천히 알아보다 보니 만화 카페가 요즘 떠오르는 직종이기도 하고 카페로만 부족한 부분을 충족시켜주는 일이라 생각해서 알아보게 됐습니다. 카페를 알아봤을 때는 너무 포화 상태라는 인식이, 이게 들어가는 만큼 될까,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이 제일 많이 되는 부분이었고, 그리고 요즘은 폐업률도 뭐 세 집당 한 집은 망한다, 이런 폐업을 한다 카페도. 그러다 보니 손쉽게 뛰어들 수도 없었고 알아보니 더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좀 알아보다 보니 만화 카페라는 데는 만화책도 보면서 음료도 마시고 쉬는 공간까지 제공을 해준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검색도 해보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알아보다 보니 다른 음식점보다 깔끔하기도 하고, 아, 이 일이 참 괜찮겠다. 책도 보면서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책도 보고 어, 커피도 마시고 배고플 때 요기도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요즘 트렌드랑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이제 알아보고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만화카페 검색하면서 알아본 카페 중에 제일 저희가 생각할 때 어, 깔끔하고 떠오르는 직업이 벌툰이었어요. 제일 장점, 큰 장점은 그 만화책이었어요. 다른 카페들은 제가 갔을 때 중고도 많고 볼만한 책이 많지 않았다는 점. 근데 벌툰은 방문해보니 거의 새 책으로 들어오면서 아, 깔끔하다, 깨끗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줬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컨텐츠나 책만 가지고 그 한 가지만 가지고 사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여러 가지 부분들, 마사지기나 그다음에 보드게임 같은 마블게임 젊은 층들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 오셔서 예쁘다고 해줄 때, 아, 편하다고 해줄 때, 다음에 또 올게요, 자주 올게요 할 때 정말 기쁘고, 아, 이 일을 하기를 잘했구나. 그 많은 프랜차이즈 중에서 그 회사를 믿고 봤던 그 믿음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라는 부분에 또 확신이 생기고, 손님들의 반응과 또 저희, 저 자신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다.
보지 못했던, 지금처럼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어, 인테리어, 와 너무 예쁘다, 이 반응이 제일 많고, 두 번째는 만화책이 볼 게 너무 많다. 다른 데랑 가장 큰 차이점이 깨끗하다는 새 책이잖아요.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먹거리가 저희가 맛있잖아요. 음, 저희가 소개를 해요. 대표 먹거리가 떡볶이다. 너무 다 맛있어라 하고 떡볶이 전문점보다 더 맛있대요, 손님들이. 최고 매출 나왔을 때 기분 좋았죠. <laughs> 너무 기쁘고, 아, 이 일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그래서 아, 내가 열심히 하면 계속 이렇게 되겠구나. 매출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상상외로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정말 만족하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믿을 만한지, 그 회사에서 충분히 커리큘럼이 잘 돼 있는지, 이런 창업주들한테 어, 교육이나 제공 부분이 뒤떨어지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이 저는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했고, 그런 부분들을 다 만족할 수 있는 회사가 벌툰이었어요. 다양한 먹거리나 볼거리, 그다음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제공돼 있는 이 벌툰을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회사가 안정적이었기 때문이었고, 여러분들도 창업할 때 그 부분을 가장 많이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